멸종 위기에 대비해 인류 다행성종 시대를 열겠다는 괴짜 억만장자 일론 머스크. 그의 꿈은 전기차를 만드는 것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자율주행 택시, 휴머노이드 로봇, 그리고 화성으로 향하는 우주선까지.
According to plan, we should be able to launch people probably in 2024 with arrival in 2025.
Is that a more certain schedule than United Airlines?
하나씩 보면 각각 다른 사업 같지만 사실 이 모든 것들은 거대한 퍼즐의 한 조각일지도 모릅니다.
That will retire.
오늘의 주제, 테슬라입니다. 얼마 전 LA 할리우드 산타모니카대로에 특별한 공간이 문을 열었습니다. 1950년대 미국 도로변 식당을 떠올리게 하는 외관에 번쩍이는 조명이 언뜻 우주정거장 같기도 한 이곳은 바로 테슬라 다이너. 2018년 머스크가 LA 테슬라 슈퍼차저 위치에 old school drive-in, 롤러스케이트 and rock 레스토랑을 만들겠다고 선언한 지 7년 만에 현실이 된 공간이죠. 어떻게 운영이 되나 하고 봤더니 차량 내부에 있는 터치스크린으로 음식을 주문하면 롤러스케이트를 탄 직원들이 서빙을 해주고요. 대형 LED 스크린이 설치된 야외 극장과 스피커가 연동돼 차 안에서 편하게 영화를 관람할 수 있더라고요. 특히 테슬라의 휴머노이드 로봇이죠. 옵티머스가 팝콘을 퍼서 나눠주는 퍼포먼스는 크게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중요한 건 이 모든 경험이 테슬라를 충전하는 동안에 이루어진다는 점인데요. 전기차의 가장 큰 약점인 충전 시간을 브랜드 경험의 기회로 바꿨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실제로 많은 전기차 사용자들이 충전하는 동안 딱히 할 게 없다라는 불편함을 오랫동안 토로해왔거든요. 한마디로 머스크는 차량을 충전하면서 즐겁게 머물다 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서 EV 충전에 대한 소비자의 인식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킨 겁니다. 테슬라 다이너는 단순한 휴게 산업 진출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애널리스트 댄 아이브스는 자동차부터 주택, 레스토랑, AI까지 아우르는 거대한 생태계를 만들기 위한 머스크의 청사진이라고 분석했어요. 애플이 기기 간 연결성으로 애플 생태계를 만든 것처럼 테슬라도 자체 모빌리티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 한번 상상을 해볼까요? 테슬라 솔라 패널로 배터리를 충전하고 로보택시를 타고 이동해서 테슬라 다이너에서 휴머노이드 로봇이 만든 음식을 먹는 일상. 이제 머스크가 그리는 미래 세상의 핵심 요소들을 하나씩 살펴봐야겠습니다. 요즘 테슬라 실적이 좋지 않습니다. 올해 2분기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12% 급감하면서 최근 10년 사이에 가장 큰 감소폭을 기록했는데요. 핵심 수익원인 전기차 판매량이 줄어들며 전체 실적에 타격을 준 겁니다. 그런데 머스크의 반응은 의외로 담담했어요. 실적 발표 이후 테슬라는 전기차 판매에만 의존하지 않는다면서 자율주행과 로보택시 그리고 휴머노이드 로봇 분야에서 이루고 있는 진전이야말로 테슬라를 세계에서 가장 가치 있는 기업으로 이끌 핵심이라고 강조했거든요. 테슬라는 최근 미국 텍사스 오스틴에서 로보택시 시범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아직은 조수석에 모니터링 직원이 탑승한 채로 일부 지역에서만 운행하는 초기 단계지만 가격이 놀라울 정도로 저렴한데요.
거리에 관계없이 6.9달러만 내면 됩니다. 경쟁사인 구글의 웨이모나 우버에 비해서 2배에서 최대 5배 저렴한 수준이죠. 심지어 미국에서는 기본적으로 줘야 하는 팁도 없습니다. X에서 화제가 된 영상인데요. 로보택시 탑승을 마친 뒤 앱에서 팁 화면을 누르니까 농담입니다.
And then let's see if we could leave a tip. Let's leave a tip.
Just kidding 이라는 메시지가 뜨더라고요.
Oh, it says just kidding.
미국의 과도한 팁 요구에 대한 유쾌한 풍자, 정말 머스크다운 발상이죠. 그렇다면 이렇게 저렴한 가격이 가능한 이유는 뭘까요? 테슬라는 오로지 카메라만을 사용하는 vision only 방식과 자사 차량에서 수집된 방대한 주행 데이터를 기반으로 개발한 FSD, 완전 자율주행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원가를 낮췄습니다. 비싼 라이다 센서 등 각종 장비 때문에 차량 개조에만 20만 달러가 드는 구글 웨이모와는 정반대의 전략이라고 볼 수 있죠. 덕분에 테슬라는 일반 모델 Y 차량으로도 서비스를 시작할 수 있었고 이는 엄청난 가격 경쟁력으로 이어졌습니다. 장기적으로는 로보택시 전용 차량 사이버캡도 준비하고 있는데요. 운전대와 페달을 아예 없애고 내부에는 터치스크린과 승객 2명이 앉을 자리만 남겨둔 미니멀한 설계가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부품을 반 이상 줄여서 비용 절감을 노린 거죠. 여기에 unboxed process라는 혁신적인 생산 방식까지 더해질 예정인데요. 차량의 뼈대를 만들고 부품을 하나씩 조립하는 전통적인 방식 대신에 차량을 크게 6개 모듈로 나눠 따로 제작한 후에 마지막 단계에서 결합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되면 휴머노이드 로봇을 활용한 완전 자동화 생산이 가능해져서 제조 원가를 획기적으로 낮출 수 있죠. 머스크의 최종 목표는 전 세계에 보급된 수백만 대의 테슬라 차량이 하나의 거대한 네트워크로 연결되는 세상이라고 해요. 주인이 잠자는 동안에도 스스로 돈을 벌어오는 움직이는 경제 플랫폼을 만드는 거죠. 하지만 안전성 논란은 넘어야 할 산입니다. 로보택시 운행 첫날부터 갑자기 방향을 틀어 역주행하거나 제한 속도를 넘어 과속하는 모습들이 포착됐거든요. 최근에는 2019년 오토파일럿 자율주행 중 발생한 사고에 대해서 테슬라가 사망자의 유족과 부상자에게 총 2억 4,250만 달러를 배상하라는 판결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결국 테슬라가 추구하는 저비용 고효율 자율주행의 성공 여부는 이러한 우려를 얼마나 신속하고 확실하게 해소하느냐에 달려있는 셈입니다. 로보택시와 함께 테슬라 생태계의 또 다른 축을 이루는 것이 바로 휴머노이드 로봇입니다. 테슬라는 이미 physical AI의 압도적 강자로 자리 잡았거든요. physical AI란 인공지능이 언어, 사고 능력을 갖추는 것에 그치지 않고 주변 환경을 이해하고 실제 세계에 직접 영향을 미치는 기술을 뜻하는데요. 쉽게 말해서 우리가 손으로 만지고 눈으로 보는 실물 안에 AI를 집어넣었다고 보면 됩니다. 앞서 말한 자율주행 자동차와 휴머노이드 로봇이 대표적이죠. 테슬라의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는 인간을 닮은 디자인으로 다양한 환경에 적응할 수 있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만으로도 완전히 다른 작업을 수행할 수 있는데요. 오늘 물류 창고에서 일하던 로봇이 내일은 간호 업무를 보조하거나 가정에서 노인을 돌보는 역할을 할 수도 있는 거죠. 또 기존 로봇이 사전에 프로그래밍된 작업만 반복했다면 옵티머스는 AI 기반 모델을 탑재해서 실시간으로 환경을 인식하고 스스로 판단해서 행동할 수 있습니다.
머스크는 향후 몇 년 안에 이 로봇으로 연간 30조 달러를 벌 수 있다면서 상용화에 사활을 걸고 있는데요. 당장 올해 안에 수백 대의 옵티머스를 생산하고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생산량을 늘리기로 했습니다. 흥미롭게도 머스크는 휴머노이드 로봇이 노동시장을 파괴하기보다는 인간을 고된 노동에서 해방시킬 거라고 믿고 있어요. AI와 로봇이 생산 활동을 담당하게 된다면 인간은 생계를 위해서 일을 할 필요가 없어지고 하고 싶은 일을 선택적으로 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모든 사람이 풍족한 삶을 누릴 수 있는 수준의 소득, 기본 고소득이 보편적으로 지급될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죠. 뭐 사람들이 로봇에 거부감을 가질까 봐 그냥 하는 말일 수도 있겠지만 은근 기대가 되는 건 저뿐일까요? 이제 머스크는 옵티머스에게 화성 개척의 선발대라는 막중한 임무를 부여하려 합니다. 내년 말 옵티머스를 우주선에 실어 화성에 먼저 보내겠다고 했는데요. 얼마 전에 발표된 스페이스X 화성 이주 로드맵의 가장 첫 번째 단계로 인간이 도착하기 전에 로봇들이 먼저 기지를 건설하고 인프라를 구축한다는 구상이죠. 이쯤 되니 자율주행, AI, 로봇공학과 같은 테슬라가 축적해온 기술들은 결국 이 장면을 위해서 준비해온 것처럼 보이네요. 일론 머스크는 2002년 6월 인구 100만 명의 화성 도시를 만들겠다는 꿈을 갖고 민간 우주 항공기업인 스페이스X를 설립했습니다. 머스크라고 하면 흔히 테슬라를 먼저 떠올리지만 사실 스페이스X가 테슬라보다 먼저 세워졌어요. 또 자금 투자 방식으로 시작한 테슬라에 비해서 스페이스X는 처음부터 머스크가 직접 기술 개발을 이끌었고요. 그만큼 화성 이주는 머스크의 가장 원대한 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 길은 결코 평탄하지 않아 보입니다. 지난 5월엔 화성 탐사용 초대형 우주선인 스타쉽의 9차 시험 발사를 실시했지만 아쉽게 실패했고요. 앞서 1월과 3월 실시한 7차, 8차 발사에서도 상승 비행 도중 잇따라 폭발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그래도 이번에는 의미 있는 진전이 있었는데요. 대형 우주선에서는 처음으로 1단 추진체를 재사용하는 데 성공한 겁니다. 스페이스X가 개발한 이 재사용 로켓은 우주산업의 혁명을 일으켰다는 평가를 받는데요. 이제는 미 국방부와 나사가 스페이스X의 발사 능력에 의존하고 있다는 말이 나올 정도죠. 스페이스X는 이 기술을 활용해 발사 횟수는 늘리고 간격을 단축해 화성 이주 프로젝트의 성공 확률을 높인다는 계획입니다. 머스크는 내년 말 옵티머스를 태운 우주선이 화성 착륙에 성공할 경우 이르면 2029년부터 유인 착륙이 시작될 수 있다고 말했는데요. 전문가들의 시선은 냉정합니다. 머스크의 우주 탐사 계획이 과거에도 여러 번 연기된 전력이 있기 때문인데요. 2016년에는 2024년까지 사람을 화성에 보내겠다고 밝혔지만 실현되지 않았고요. 2017년에는 2018년에 민간인의 달 여행을 약속했지만 이 역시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빌 게이츠는 그 돈이면 차라리 백신을 개발하겠다라면서 돈 낭비라고 직격하기도 했죠. 하지만 2003년 작은 스타트업으로 시작한 테슬라가 글로벌 자동차 회사들을 제치고 시가총액 1조 달러를 넘는 최초의 자동차 회사가 되리라고 누가 예상이나 했을까요? 머스크라는 이름 앞에 늘 따라붙는 수식어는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드는 남자입니다.
괴팍하고 충동적인 성격 탓에 논란도 많지만 도움이 된다고 판단하면 그게 유튜버의 말일지라도 기꺼이 받아들이는데요.
Yes, but this is only for the booster, right?
Yes. Although arguably, now you mention it, we might be wise to do this for the ship too. Thanks. Now that we're going to fix that.
<laughs> Jeez.
그렇게 머스크는 전기차가 틈새 시장에 불과하던 시절 테슬라로 자동차 산업을 뒤흔들었고 재사용 로켓으로 우주 산업의 패러다임을 바꿔놨죠. 이번 화성 이주 프로젝트 역시 그 결과를 섣불리 단정할 수 없는 이유입니다. 알면 돈이 되는 경제 이야기 이게머니. 오늘은 테슬라 CEO 일론 머스크가 그리는 미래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수많은 실패를 딛고 변화를 만들어온 그의 발자취가 지구를 넘어서 화성까지 이어질 수 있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